인테리어 한방에 변화 집을 꾸며줄 화분 추천 리스트. 와, 이런 게 있다고? 북유럽 스타일의 모던 클래식 팔각 화분을 리뷰해볼까 한다. 이 화분은 플라스틱 재질로 가벼우면서도 튼튼하다고 한다. 먼저 디자인부터 볼 건데 세련된 팔각 디자인이 정말 멋스럽다. 그리고 배수구가 있어서 물 빠짐도 잘 된다고 하는데 흙을 넣어보니 확실히 물이 잘 빠진다. 가볍지만 묵직한 느낌이라 이동할 때도 부담없고 다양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는 화이트 컬러라 어디든 두기 쉽다. 오늘의 한 줄평 이거 대박임. 와, 이런 게 있다고? 가벼우면서도 튼튼하다는 JK몰 모던 롱스트라이프 플라스틱 화분을 리뷰해볼까 한다. 일단 이 화분은 바퀴가 없고 물 배출구가 있어서 물 관리에 좋다고 한다. 모양은 원통형이고 받침대는 원형이라서 안정감 있어 보인다. 제품을 받아보니 포장이 꼼꼼하게 되어 있어서 파손 걱정 없이 잘 도착했다. 실제로 보니 색상과 디자인이 너무 예쁘다. 식물을 심어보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이다. 화분 옮길 때 가볍고 편리해서 마음에 든다. 오늘의 한 줄평 이거 끝내줌. 와, 이런 게 있다고? 실내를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그린허그 홈가드닝 베이직 화분 플러스 받침 세트를 리뷰해볼까 한다. 구성품으로 화분 2개와 받침 2개가 들어있고 색상은 블루 계열로 집안 분위기를 산뜻하게 해준다. 화분에 물을 주면 물 빠짐이 잘 되어 집안이 지저분해지지 않더라고. 특히 목재 선반 위에 놓을 때 물자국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았다. 사이즈도 다양해서 필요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 편리했어. 실내뿐 아니라 베란다나 작은 정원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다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평 이거 깔끔함.